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백 일 미션 중 구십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오십일 세 나나프로젝트와 자기성장 플랫폼 평생의 꿈에 대한 도전과 실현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기 이천이십일 년 어린 왕자 루카 아이디 일 년 자연경제 시스템으로 지구촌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를 꿈꾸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자기성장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지만 최근 들어 경제적 자유에 대한 갈망이 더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상대적으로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힘들어지는 경제적 여건에 대한 반증이기도 할 것입니다. 저 또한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면 그 꿈을 이룰 수 있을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니멀 라이프를 지향했던 삶이라서 물질적으로는 별로 가진 게 없었고 경제적 여건 또한 좋지 않았기에 현실적으로는 재테크나 일정한 급여를 모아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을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마음 부자만을 생각하며 자기 합리화를 하였고 그렇게 생활해 왔습니다. 하지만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 수단이 되었고 최소한의 삶을 유지할 경제적 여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생명 그 자체를 유지하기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돈과 금융, 경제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열망과 노력의 결과물로 자기성장 플랫폼과 자연경제 시스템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이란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경제적 자립을 위해 돈을 필요로 한다 라는 프롤로그의 첫 문장처럼 사람과 돈에 관한 여러 가지 속성을 말하며 부자의 개념과 경제적 자립을 위한 새로운 관점과 조언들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저는 돈이 빛과 공기, 물처럼 현대인의 생명 유지의 필수 요소가 되었고 자연의 양면성처럼 돈도 긍정적인 면을 잘 활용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돈의 기원과 자연적인 속성을 연구하고 자연이 사람에게 베푸는 것처럼 돈도 선한 영향력이 있는 순환적인 시스템에서 운영되면 사람들에게 생명력을 부여해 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자연경제 시스템을 만들고 운영하는 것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최상위 부자를 꿈꾸지 않습니다. 다만 자기성장 플랫폼을 통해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최소한의 소득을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은 양면성이 있어 너무 없어도 탈이고 너무 많아도 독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일정 규모의 돈이 생기면 나머지는 순환되는 돈으로 쓰여지길 원합니다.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나중에라도 필요 이상의 소득이 발생하면 그것은 모두 사회에 환원하거나 플랫폼에서 자연경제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자기성장 플랫폼에서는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지만 동시에 부의 욕망에 대한 절제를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어린 왕자 루카의 꿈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어린 왕자 루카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아이유엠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아이유엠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